냄새는 근데 되게 좋은 나.
매워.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대표입니다. 또다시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뭐 건강 문제를 포함해서 이런저런 일이 많이 있었지만 그건 이따가 먹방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 불닭장입니다. 말 그대로 불닭 맛이 진한 매콤한 양념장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제법 쓸만한 아이템이니까 시간이 좀 날 때 만들어 두셨다가 매콤한 무언가가 땡길 때 멋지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재료 말씀드릴게요. 뭐 언제나처럼 이것저것 있습니다만 어려운 재료는 없습니다. 불닭 맛이 진한 양념장이니까 당연히 닭고기 있어야겠죠. 닭 다리살 2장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수입산이에요. 가게에 있는 거 쓰다 보니까 그냥 수입산 준비했는데 수입산은 좀 사이즈가 크죠. 국내산을 쓰신다면 3장 정도는 준비하셔야 비슷한 양이 될 겁니다. 뭐 국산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수입산 쓰실 때는 세척을 잘해서 쓰셔야 돼요. 고추장, 저는 해찬들 태양초 고추장만 쓰는데 여러분 가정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크게 지장은 없어요. 춘장, 짜장 만드는 거죠. 양파, 고춧가루, 저는 아주 매운 청양고추 준비했는데 너무 매운맛이 싫으신 분들은 일반 고춧가루 쓰셔도 돼요. 다진 마늘, 설탕, 후추, 코카콜라, 소주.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나무도마를 사용하기 전에 젖은 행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볶아진 재료의 맛이 잘 들어가야 되니까 팬은 좀 넓은 게 좋아요. 자, 불 켜시고 팬이 충분히 달궈졌다 싶으면 닭고기 바로 올라갑니다. 껍질 쪽이 닿도록 먼저 넣어주세요. 기름 두를 필요 없습니다. 기름 충분히 나와요. 자, 여기 보시면 기름이 많이 있죠. 전 보통 닭고기 요리할 때 이런 지방 다 제거하는 편인데 지금은 이 기름이 필요합니다. 와, 소리 끝내주고 냄새 끝내줘요. 살짝 타면 더 좋으니까 불 줄이지 마시고 강한 불로 그냥 익히세요. 한번 뒤집어 봐서 노릇노릇해졌으면 뒤집어 줍니다. 좀 이따 다시 볶아줄 거니까 지금 완벽하게 익힐 필요는 없어요. 자, 뒤집어 봐서 충분히 노릇노릇하게 익었다. 이 정도면 됩니다. 불 끄시고 다시 접시에 담아주시고요. 잠시 옆에 두고 닭고기를 잘게 다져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뜨겁잖아요. 좀 식혀줘야겠죠. 식을 동안 다른 재료 준비하겠습니다. 양파 한 개. 양파가 크면 하나만 쓰셔도 되는데 좀 작다 싶으면 두 개 쓰시면 좋습니다. 양파 양이 얼마큼 돼야 된다 이런 거 없어요. 집에서 요리하면서 뭐 그런 걸 따집니까? 맛있으면 되는 거지. 반 잘라서 칼집 넣어주시고 돌려서 대충 잘게 잘라줍니다. 전부 팬에 담아주시고 계량 스푼은 60ml짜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없으면 소주잔 이용하시면 돼요. 똑같으니까. 소주잔 모양도 다양하니까 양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겠죠. 너무 그렇게 민감하게 따지실 필요 없습니다. 가정에서 요리할 때는 좀 편하게 하는 거예요. 다진 마늘 2개 들어갑니다. 하나, 둘. 닭고기가 살짝 식은 것 같으니까 지금 썰어줄게요. 껍질하고 살하고 그 썰리는 느낌이 완전히 다르니까 분리해서 따로 썰도록 하겠습니다. 껍질 벗기고, 어우, 맛있겠다. 껍질을 먼저 잘게 잘라줍니다. 그냥 최대한 잘게 잘라주시면 돼요.
처음에 이 불닭장을 만들 때는 껍질을 제거하고 했거든요. 닭고기 맛이 확실히 약해요. 껍질이 들어가야 이 닭고기 본인의 풍미가 확실히 살아납니다. 담아주시고 닭고기도 잘게 다져주는데 대충 길게 둥둥 잘라주시고요. 속이 아직 덜 익었기 때문에 칼질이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돌려서 듬성듬성 잘라주시고 이렇게 기름기가 있고 촉촉한 재료 썰을 때는 칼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거 썰다가 손 많이 다칩니다. 이렇게 꼭꼭 눌러가면서 이런 식으로 다질 때 그냥 누르기만 하시면은 재료가 눌리기만 하고 잘 안 썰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누를 때 살짝 앞으로 살짝 이런 식으로 밀어주면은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살짝 살짝 밀어주듯이 이런 식으로 하면 잘 썰립니다. 완전히 닭고기 바베큐 냄새가 나요. 진정한 술꾼은 이 냄새만으로도 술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고요. 고기 건더기가 좀 씹히는 게 맛있으니까 너무 잘게 다지지 마시고요. 새끼손가락 손톱만하게 쪼개졌다. 그 정도면 돼요. 믹서기에 갈아서도 해봤는데요. 이상하게 믹서기에 갈면 음식 맛이 좀 많이 달라져요. 뭐 왜 그런지는 과학적으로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모든 재료는 믹서기로 갈았을 때 맛이 확실히 달라지긴 합니다. 신기해요. 전부 팬에 담아주시고요. 불 켜시고 자, 이제부터 잘 볶아줍니다. 기름은 일체 넣지 않습니다. 닭고기에서 나오는 기름만으로 충분해요. 벌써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마늘과 양파의 향이 올라오면서 닭고기하고 묘한 조화를 이룹니다. 막 숟가락으로 막 퍼먹고 싶을 정도인데 실제로 먹어보면 냄새만 좋지 맛은 별로 없어요. 5분 정도 볶았습니다. 이때 재료들을 가장자리를 이렇게 몰아주시고요. 간장을 하나 넣습니다. 간장이 끓으면 잘 섞어주시고요. 간장이 들어간 다음부터 이 테두리부터 좀 타기 시작하면서 눌러붙을 거예요. 그 부분을 계속 긁어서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1분 정도 볶아준 다음에 일단 불 끄시고 나머지 재료 넣겠습니다. 설탕 2개 들어갑니다. 엄청 많이 들어가죠. 아주 매운 청양고추 2개 넣습니다. 고추장 2개 들어갑니다. 2개 딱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대충 이 정도면 2개 양 되겠지 뭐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내가 먹을 건데 뭐. 춘장은 그냥 마트에서 파는 거 싼 거 아무거나 준비하시면 돼요. 하나 정도 넣습니다. 깔끔히 주걱을 조그만 걸 하나 사야겠습니다. 아이, 불편하네. 정말 소중한 소주. 아, 소리 끝내줘요. 3개 들어갑니다. 한 잔, 두 잔, 세 잔. 어우, 많이 드시네. 남은 건 꼭 잠궈서 정말 유용하게 써주십시오. 콜라 2개 넣습니다. 소쿨인가요? 불 켜시고 소주에 알코올이 날아갈 만큼 충분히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뭐 볶는다기보다는 끓인다는 개념이겠네요. 어쨌든 알코올이 다 날아가도록 잘 한번 끓여줍니다. 물론 그동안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테두리 부분 잘 긁어가면서 한 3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럴 거 없이 그냥 재료 한 번에 다 때려 넣고 볶은 다음에 뭐 끓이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좀 복잡하게 하는 이유는 처음에 닭고기를 팬에 지졌잖아요. 껍질이 노릇노릇하게 익고 살도 익으면서 닭고기를 팬에다 바로 구웠을 때 나오는 그 맛과 향이 있잖아요. 그걸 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양파와 마늘만 넣고 닭고기는 또 볶았죠. 닭고기와 양파가 볶아지면서 나는 그 향이 있어요. 그 향을 또 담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양념을 다 넣어버리고 같이 볶아버리면은 그런 맛있는 향과 맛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리라는 게 그래요. 별거 아닌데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들죠. 그래서 요리가 참 재밌고 어렵기도 하지만 정말 보람찬 뭐 그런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꾸덕꾸덕해지면서 바닥에 눌어서 타기 시작해요. 살짝 태우세요. 더 맛있습니다. 불닭장이니까 불닭은 좀 타야 맛있잖아요. 매캐한 향과 그 불닭 냄새. 이거 밥 많이 먹겠는데 이거. 제 평생 다이어트는 틀렸습니다. 살 못 빼요. 맨날 이러고 있는데 무슨 살을 빼. 또 빼고 싶지도 않아요. 요리사가 날씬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퉁퉁해야지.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불 끄시고, 굉장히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막 통에다 바로 담으시면 안 돼요. 통 녹아요. 어느 정도 식힌 다음에 통에 옮겨 담아 두시면 됩니다. 이것은 제가 3일 전에 만들어 놓은 불닭장입니다. 똑같은 레시피로 똑같이 만든 거예요. 충분히 식은 다음에 통에 담아 두시고 냉장고에서 하루만 지나도 맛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지금 바로 먹어도 뭐 괜찮긴 한데 매운맛, 단맛, 짠맛, 닭고기 맛이 좀 따로 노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냉장고에서 하루만 숙성시켜도 전체적으로 맛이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맛이 좋아져요. 숙성시켜서 사용하십시오. 자, 그럼 이 불닭장을 이용해서 매콤한 불닭볶음밥과 불닭 파스타 두 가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즉석밥 데운 거 팬에 담으시고 숙성된 불닭장 이만큼 덜어서 넣으시고 불 땡깁니다. 잘 섞어가면서 볶아줍니다. 대파 송송송 썰어서 넣어주시고 후추 뿌려주시고 한번 싹 섞어줍니다. 지금 불 끈 상태예요. 잘 담아주시고요. 지금 위에 뿌려주는 거는 미나리를 잘게 썰어 놓은 겁니다. 미나리를 잘게 썰어서 이렇게 고명으로 사용하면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통깨나 후리가키 있으면 좀 뿌려주시고요. 불닭볶음밥 금방 완성됐습니다. 불닭장 하나 만들어 놓으니까 굉장히 편하게 만들 수 있죠. 자, 이번엔 불닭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파스타는 미리 삶아 놓은 거예요. 팬에 담아주시고 일반 식용유입니다. 조금만 둘러주신 다음에 불 켜시고 지글지글 소리 나면은 불을 줄여주세요. 불이 너무 세면은 면과 소스가 섞이기 전에 좀 타버릴 수 있으니까 불닭장 넉넉히 올려주시고 전 좀 많이 넣겠습니다. 물을 하나 넣어줍니다. 잘 섞어줍니다. 면은 미리 삶아놓은 거니까 한 1분 미만으로 볶아주면 되겠습니다. 젓가락으로 탁 집어서 살살 돌린 다음에, 저는 일식 전공을 해서 그런지 이상하게 이런 그 파스타 요리 이렇게 담을 때 이쁘게 잘 안 돼요. 따로 연습을 좀 해야 되나? 여기에도 미나리 잘게 썰어놓은 거 살짝 올려주고요. 불닭 파스타 금방 만들었죠? 이제 맛있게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죠.
자, 방금 만든 불닭장으로 만든 파스타와 볶음밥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오셨어요.
정말 오래간만이네요.
아, 한 1년 넘은 것 같은데.
그런 것 같네요.
뭐 간단하게 만든 것 치고는 비주얼은 꽤 근사하게 나왔어요. 딱 봐도 매워 보이고요. 예, 볶음밥도 괜찮아 보입니다. 아, 이건 아까 요리하고 남은 건데 버릴 수는 없으니까 데려왔어요. 먹기 전에 먼저 저희 구독자님들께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제가 한 6개월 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수술 자국입니다. 그 인대골화증이라는 무시무시한 병에 걸려서 수술도 하고 건강상의 문제가 좀 있었고요. 가게 운영도 좀 많이 어려웠어요. 요새 그 잘나신 정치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 경제가 조금 많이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가게 운영에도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 자리에서 10년 넘게 장사하다 보니까 단골 손님들이 좀 많이 찾아와 주셔서 어렵지 않게 잘 넘기고 있습니다. 건강상의 문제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도저히 뭐 유튜브 촬영을 하고 영상을 올리고 그럴 여유가 없었습니다. 언제나 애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께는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보겠다고 또 다짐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잘하란 말이야.
조용해.
<laughs> 정말 그리웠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오요.
아카, 목을 적셔야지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술 먹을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이게 요리하다 남았어. 이거 버릴 순 없잖아.
모르는구나.
몰라.
내 최애 소주 음식이 요 불닭면 짱이에요.
아, 뭐 불닭볶음면 그 편의점에서 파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먹어보고.
아, 그거랑 이거랑 달라. 네, 이거 혼자 먹어도 모자란데 이걸 내가 나눠줘야 돼?
막 침 고이는 것 같아. <laughs>
20대 초반에 젊을 때요. 제가 이 소주에 콜라 타먹는 거에 한번 빠진 적이 있습니다. 매일마다 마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맛있는지 안주도 필요 없고 굉장히 오랜만에 소코를 먹어봅니다.
오, 정이.
오우, 근데 이렇게 많이 남았었나? 마셨나?
아, 침이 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기는 거 뭐 매일 보는데 뭐. <laughs>
아니, 구독자분들. 아우, 소주는 소주만 먹어야 되는데.
주는 대로 먹어.
아,
자, 일단 파스타 먼저. 또 살짝 식었어.
이 안에서 먹어야지 따뜻하지.
그래, 겉에 있는 차가운 건 내가 먹을게.
냄새는 근데 되게 좋은 나. 음?
어때? 불닭볶음면보다 훨씬 낫지? 매워.
이 자연적인 매운 게 좋으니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캡사이신 양념 그 들어간 음식 많이 드시잖아요. 저희 업장에는 캡사이신이 없습니다. 일단 뭐 기본적으로 저는 그 제가 먹기 싫은 거 손님한테 드리질 않아요. 또 몸에 좀 안 좋다 뭐 이런 느낌 들면은 아예 손님한테 드리질 않고 저도 안 먹습니다. 그 캡사이신 그 소스가 뭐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찾으시는 분도 있고 좋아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어쨌든 화학적으로 만든 거 아닙니까? 만드는 과정은 제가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전 그거 먹으면 다음날 화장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요. 거의 뭐 책 한 권을 다 읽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 먹어요.
땡기는데? <laughs>
아, 오랜만에 그 먹방에 참석하셨는데 그냥 자연스럽습니다.
어, 너무 그리웠다니깐요.
<laughs> 내가? 그럴 리가.
음, 음.
어때? 말을 해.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laughs> 안 짜.
좀 짠가? 소스가 좀 많이 들어갔나 보다.
안 짜. 닭이라고 생각이 안 들어.
닭이야. 사실 이거 국산닭 아니고 수입닭이거든.
음,
확실히 국산닭에 비해서 닭고기 향은 좀 약해.
음,
면 한 개도 안 들어갔어. 근데 면 넣은 것처럼 맛이 나지.
음, 음.
춘장 때문에 그래. 볶음이나 탕요리 하실 때 조미료 대신에 춘장을 살짝 써보세요. 훨씬 더 고급진 감칠맛이 납니다.
춘장 맛이 하나도 안 나.
그치?
음.
자, 이제 밥으로 넘어가 볼까? 밥은 그냥 햇반 썼어. 역시 밥엔 대파가 들어가야 돼. 대파 향이 끝내준다.
어? 그러니까 미나리 아니었어?
파스타에는 미나리만, 밥에는 대파, 미나리 두 가지다.
음. 그러지 않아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었거든. 중간중간 미나리가 씹히니까 이렇게 향긋한, 그러니까 매운 거를 가셔주면서 이렇게 잡내 같은 것도 없어지고 되게 향긋해.
아, 요새 이 미나리 고명 올리는 거 내가 빠졌다니까.
파도 괜찮네.
볶음밥은 대파야, 대파.
음, 음,
파스타에 대파 넣어봤는데 약간 좀 어색한 맛?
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기다 대파 안 넣었어.
이건 술안주도 되고 밥도 되고 나는 야, 우리가 술안주가 따로 있나요?
<laughs> 단무지만 있어도 소주 먹는데, 맨?
<laughs> 어, 맞아. <laughs> 김치에도 먹고. 이 파스타면이 덜 익은 거보다는 이렇게 조금 부드러운 게 좋더라고.
나도 뻣뻣한 거 싫어.
벌써 땀나는 거 봐봐.
전 매운 거를 잘 먹는데 잘 먹으면서요 땀을 그냥 비 오듯이 흘립니다.
음,
한여름에 냉면 국물 마시면서도 땀 흘려요.
매운데도 되게 개운해. 그러면서 땡겨.
평소에는 뭐 안 땡겼나?
<laughs>
그 인대골화증이라는 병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보통 저처럼 오래 일한 요리사들은 그 목 디스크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십몇 년 전부터 목 디스크를 알아왔기 때문에 아침마다 운동 열심히 하면서 관리를 잘 해왔거든요. 그래서 술을 좋아하지만 너무 과음하지 않고 한번 술을 먹었으면 며칠 동안은 안 마시고 건강 관리를 잘 해왔다고 생각하는데 그 목 디스크에 의한 통증을 제가 이제 잘 알잖아요. 익숙하니까. 근데 어느 하루는 똑같이 아픈데 좀 느낌이 다른 거예요. 그 목 디스크는 그 통증이 왔을 때 팔을 어떻게 올린다든가 어떤 자세를 취하면은 안 아픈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만의 그런 자세를 찾아가지고 쉴 때 좀 통증을 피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번엔 그게 아닌 거예요. 막 24시간 내내 통증이 있는데 어떻게 해도 방법이 없고 진통제를 먹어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제가 원래 다니던 병원에 이제 찾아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엑스레이를 딱 보시더니 CT 촬영하자. 그래서 CT 촬영했죠. 했더니 CT 촬영 딱 보더니 MRI 갑시다. 그럽시다. MRI 찍었더니 수술해야 되는데 이러는 거예요. 아니 수술은 옛날부터 말 나왔지만 운동하면서 잘 관리하면 안 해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랬더니 이거 디스크가 아닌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뭔데요? 했더니 인대골화증. 그게 뭔데요? 뼈 마디마디 사이에 그 충격을 완화하고 뼈 모양을 유지하기 위한 그 인대가 있는데 그게 이제 딱딱하게 뼈처럼 자라면서 신경을 압박하는 상태였습니다. 그 MRI 화면을 제가 봤는데 제가 봐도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를 꽉 막고 있더라고요. 한 5일 동안 잠을 3시간도 채 자지 못할 만큼 통증이 심했습니다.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수술을 결정하고 다음날 아침에 바로 수술을 했죠. 수술하기 전에 의사 선생님이 경고를 했습니다. 그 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 이 수술은 신경을 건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장애가 발생할 확률이 높다. 엄청 무서웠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제 평생 통틀어서 그렇게 공포에 질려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살아야 되니까 수술 동의했죠. 다행히 수술이 잘 돼서 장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아직 남아있어요. 덕분에 그 인공 디스크가 2장이나 삽입되면서 키가 1.5cm 자랐어요. 기왕 자라는 거 한 5cm 자랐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남자는 마음의 키로 사는 거죠. 뭐 키가 뭐 중요합니까? 어쨌든 큰 병을 앓으면서 이번에 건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제 채널에는 그 젊은 구독자님들보다는 좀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 이제 건강을 신경 써야 할 때죠. 건강을 정말 괜찮을 때 지켜야 됩니다. 진짜 수술비하고 병원비도 어마무시하게 나왔습니다. 진짜 육체적, 경제적, 심적 모든 부분이 다 힘들어지는 게 건강이 상했을 때예요. 구독자분들 건강 꼭 유의하십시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겁니다.
건강이 최고예요.
암만.
<laughs> 난 계속 먹고 있었어.
나 말하는 동안 많이 없어졌다.
<laughs> 네, 너무 좋아요.
많이 드세요. 어떻게 입맛에 맞으십니까?
얼마만이니?
파스타가 아니면 촬영이?
먹방. 다 필요 없어. 먹방.
술방은 아니고?
물론 술방도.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또이또이? 쌤쌤? <laughs>
다음부터는 내가 대본을 적어줄게.
왜?
대본대로만 해. 또이또이라니. 요새 당구 친다며?
아까 집에도 치고 왔지. 이겼습니다.
누구 당구장 사장님 이겼어?
<laughs>
또 인공적인 그런 게 들어가지 않은 천연 순수한 그 매운맛이잖아요. 이런 매운맛은 입안이 막 화끈하게 매워도 오래가질 않습니다. 좀 있으면 금방 싹 사라지고 막 입술을 막 테두리고 막 따갑고 막 아프고 막 이런 일이 없어요. 사실 매운맛이라는 것은 맛이 아니라 그 세포가 고통받는 그 통증이죠. 순수한 자연적인 그런 매운맛은 충분히 사람이 감당할 수 있고 바로바로 해결이 되는데, 인공적인 어떤 매운맛은 그냥 고통 그 자체죠. 그런 걸 즐기는 분도 있지만 글쎄요, 그 몸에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안 먹는다는 거.
진짜 술안주야.
밥이야, 밥, 밥.
술안주.
밥이라고!
<laughs>
여러분 시간 날 때 이 불닭장 꼭 만들어 보세요. 매운맛이 딱 땡길 때 불닭볶음밥, 불닭파스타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들어 놓고 냉장고에서 뭐 한 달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야?
뭐?
소주가?
소주는 10년가 10년.
<laughs>
어우, 땀이 너무 많이 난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괜찮은 요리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웬일로 얼굴을 다 보여줬대?
아니야. <laughs> 궁금하실까봐. <laughs>
사람들이 궁금해하진 않을 거야.
아, 진짜?
응.
후끈 후끈 그래. <laughs>